아침부터 금깨비가 황금을 만들고 있어요. 황금이 마당 가득 쏟아져요. 금깨비가 황금 만드는 것을 뾰족고솜이 보았어요.
한 줌만. 아니 두 줌만.
황금이 쏟아진다. 야, 뭐 하는 거냐? 넌 아빠.
멋진 황금왕관을 만들고 싶었어. 미안해.
꿈이 참 기특하구나. 이 황금을 다 주마.
용광로 온도 천육십사 도. 금판 만드는 중.
백제, 아니 신라 금관 모양으로.
환상적이야.
환상적이야.
뷰티풀. 황금이 좋아. 왕관은 더 좋아. 이 금관은 내 거다.
안 돼. 금관.
Bye bye Korea.
나쁜 사람.